그럼 조심스럽게 해치우러 가죠.
급양급 특제 보세티예요.
나쁘지 않은 지원이구나. 겁나게. 쓸어버려라!
어, 이건 거야.
리필이라면 많이 있어요.
나쁘지 않은 지원이구나.
용서 못해.
겁나게. 쓸어버려라! 청해주마!
급양급 특제 보세티예요.
나쁘지 않은 지원이구나. 겁나게. 쓸어버려라!
용서 못해. 조심하세요. 깔끔할 거야.
리필이라면 많이 있어요.
나쁘지 않은 지원이구나. 겁나게. 쓸어버려라! 어차피 겨우 이 정도인가? 하하하하하! 어?
장전 완료. 지금 적을 섬멸합니다.
캐치.
어머나.
감사해요.
전탄 발사!
출발.
아픈 사람부터 차례차례.
당신의 의도는 모두 파악했습니다.
우아하게 제거합니다.
아픈 거 다 날아가라. 찾았습니다.
감사해요.
어머, 거기 계셨군요.
전탄 발사!
출발.
아픈 사람부터 차례차례.
여러분, 청소 부탁드려요.
당신의 의도는 모두 파악했습니다.
찾았습니다.
감사해요.
아픈 거 다 날아가라. 혼날 시간이에요.
출발.
어머, 거기 계셨군요.
보급 받아가세요.
여러분, 청소
당신의 의도는 모두 파악했습니다.
자, 잉크 링크합니다.
부탁드려요. 지원 감사합니다. 갑니다.
아픈 거 다 날아가라.
출발.
전탄 발사! 보급 받아가세요.
뭔가 어느새 끝나버렸네.
가볼까요? 합격! 엄파했어.
정상 따위 두렵지 않아.
각오해라.
계속해서 가볼까?
규칙 위반자 녀석들!
받아라!
받아라!
천둥 전투 모드.
여기서부터는 당신의 의지에 달렸습니다.
용감하게 간다.
바이탈 정상. 나아가세요.
각오해라. 규칙 위반자 녀석들!
이젠 나도 모르니까!
포기하지 마세요.
전투 모드. 용감하게 간다.
각오해라. 규칙 위반자 녀석들!
이젠 나도 모르니까!
바이탈 정상. 나아가세요. 포기하지 마세요.
야!
전투 모드. 용감하게 간다.
도망쳐봤자 소용없어!
이젠 나도 모르니까!
포기하지 마세요. 바이탈 정상. 나아가세요.
전투 모드. 전방으로 돌격!
각오해라. 규칙 위반자 녀석들!
이젠 나도 모르니까!
여기서부터는 당신의 의지에 달렸습니다.
전투 용감하게 간다.
각오해라.
바이탈 정상.
규칙 위반자 녀석들!
나아가세요.
받아라! 이젠 괜찮겠지? 어? 비었어!